야, 이 자식들아. 선생님 빤스가 그렇게 궁금해? 수업 시간에 보라는 책은 안 보고 말이야. 어? 선생님 치마 속이나 훔쳐봐, 이 자식들아. 어?
죄송합니다, 선생님. 너무 섹시하고 궁금해가지고요. 누가 저러고 있으면 고삐인 줄 모르나? 야, 오늘 쟤들이랑 놀아볼까?
그래, 그래. 야, 삐삐쳐.
어디다? 네. 너 참 순진하다. 하룻밤 데리고 노는 가지고 무슨? 엄마, 나 얼굴도 기억 안 나.
조용히 좀 해. 빤스나 봐.
아, 오늘은 무슨 빤스를 입고 왔을까? 아까 못 봤다. 뭐야, 너? 너 뭐냐고?
아, 난 또 여자분 혼자 오신 줄 알고. 자, 일어나 동생. 응?
아빠.
아빠 곧 오실 거야.
어? 이 새끼 이거? 야, 인마!
아, 자꾸 반말 트네.
야, 나야, 인마, 나! 구절구!
구절구.
그래, 나 구절구!
왔어!
<laughs> 새끼 이거. <laughs>
와, 낙원이야, 낙원. 와, 야, 나 모델 좀 소개시켜줘라.
아이, 자식 조용히 좀 해라. 창피하다, 임마.
야, 너 아까 그 빨간 빤스 모델 너 따로.
조용히 이사 가잖아. 응? 들어가자, 들어가.
야, 왜 아까 그 여자 이사야?
어? 어. 미국 지사장인데 이번에 란제리 쇼 때문에 와가지고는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든다고 까탈 부리는데 아주 골치 아파 죽겠다. 아니, 나이도 동갑인 기집애가 깐깐하기는. 그리고 지가 유학파면 유학파지. 너 이름이 뭔지 알아? 존나 골 때려.
뭔데?
란제리.
<laughs> 이실이!
아, 그래. 근데 낯이 익단 말이야. 어디서 보긴 본 것 같은데.
야, 절구야. 너 아까 걔 따먹었어, 안 따먹었어? 빨리 얘기해.
아이씨. 따먹었어.
<laughs> 나 따먹었을 것 같더라니까.
저기 이사님, 고민되시죠? 제 생각에는 바로 이 디자인이 애들의 호감을 끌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는데 어떻습니까? 야, 똑바로 모셔라. 예, 알겠습니다. 저기 이사님, 분위기 어떻습니까? 괜찮죠? 한국에서는 다 이런 데서 놀거든요. 미국처럼 특별히 갈 데도 없고 계셔보시면 나름대로 재밌을 겁니다. 이런 데도 다녀보셔야죠.
술이나 시켜요, 빨리.
예. 건배!
어? 초원아!
아저씨!
이거 아빠랑 있었니?
네. 아저씨 웬일이세요?
웬일은 술 마시러 왔지. 제 친구놈이 여기서 일하는데 그 아들놈이거든요. 다행히도 애비를 안 닮아가지고 하는 짓이 귀엽습니다. 저기 초원아, 인사드려. 이쪽 분은 우리 회사 높은 분이시다.
안녕하세요. 김초원입니다.
그래? 아주 귀엽게 생겼네.
감사합니다. 그럼 즐거운 시간 됐어요.
아이고, 애비가 술집 다니니까 인사까지 웨이터처럼 하네. 저기 이사님, 저놈 애비가 제 고등학교 동창인데요. 여기 쇼 MC입니다. 그게 없나? 저기 이사님, 저놈이 보기에 저래도 참 불쌍한 놈이거든요. 모빌리티 애 낳아가지고 수업 중에 퀵으로 배달받은 놈은 문교부가 생긴 뒤에 저놈이 처음일 겁니다, 아마.
아까 그 아이 이름이 뭐라 그랬죠?
아, 글쎄, 제 엄마를 처음 따먹은 여간 이름이 초원장이었다고 애 이름을 초원이로 줬답니다. 골 때리죠.
몇 살이죠?
아마 8, 9살 됐을걸요? 고3 때 낳았으니까. 이사님도 보셨다시피 그놈이 얼마나 귀엽습니까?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자식놈을 낳자마자 퀵으로 보내고 도망간 그 애미년이 죽일 년이죠. 아니, 개새끼도 지새끼는 버리지 않는다는데, 아, 정말 개만 못한 년. 그런 년. 아유, 죄송합니다. 제 자식 같다 보니까 너무 흥분해가지고. 아무튼 당신들도 몸 함부로 굴리고 다니지 마. 특히 너.
실장님.
저기 이사님, 그렇다고 너무 불쌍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름대로 행복하게 잘 살거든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새끼 버리고 도망간 애미년이 저 모습을 보면은 속 뒤집어질 겁니다. 쌍년. 아니, 이사님. 야, 우리 이사님 그렇게 안 봤는데 굉장히 인간적이시네. 그지?
아, 쌍년들!
저 이사님, 아까 제 친구놈 자식 때문에 우울하신 것 같은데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되거든요. 아, 우리 이사님 너무 정이 많으셔서 탈이시다. 하긴 자식 버리고 간 년은 어디 가서 두 다리 쭉 뻗고 잘 먹고 잘 살고 있을 텐데. 아유, 나쁜 년. 아니, 자식 버리고 간 년이 입에 밥은 넘어가나? 벼락 맞을 년 같으니라고. 그죠? 부르셨습니까?
앉으세요.
아, 예.
나 기억 안 나요?
글쎄요, 이사님.
아니야.
어? 아, 너 그때 혓바닥으로 담배불 끄고 붕붕 날아다니고 너 그 옆에 글래머. 아, 이제 기억난다. 가만히 있어봐. 그럼 네가 초원이.
너 이제 딱 걸렸다. 초원이 어디 사냐?
씨발 세상 좁네.
나 좀 도와줘.
어, 그래. 아니, 네.
어? 철구야, 웬일이야?
들어와. 저기 철수야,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아빠, 잔돈 받고 올까?
애 잘 키웠다.
나가서 얘기하자.
아빠 안 쳐?
아빠, 아줌마랑 아저씨랑 잠깐 나갔다 올 테니까 존이 집 보고 있어.
알았어. 아빠, 오늘 밖에서 큰 판 벌여?
야, 네 새끼나 그렇게 키워. 제3자 입장에서 내가 할 소리는 아니지만, 야, 초원이한테는 애란이 피도 반 섞인 거 아니냐. 아, 뭐 어떻게 됐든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해서 애란이가 너 좀 만났으면 한다. 뭐 너 보고 싶어서 그랬겠냐? 애 때문에 그러지.
그만 가라. 그 여자랑 나랑은 볼일 없으니까 다시 찾지 말라고 전해. 잘 가.
철수야, 네가 이사님을 이해해야지. 어쨌든 간에 자기 뱃속에서 나온 애인데 잠시라도 같이 있고 싶은 애틋한 마음, 이 마음이 왜 없겠냐, 어?
그래, 그래.
아우, 시끄러워요.
네가 아이씨.
왜 불쌍한 우리 철수 씨한테 그래요? 철수 씨, 힘내고 내가 얘기해준 데 거기 가서 초원이랑 편하게 살아. 철수 씨가 그러고 있으니까 내 마음이 아프잖아요.
아.
저기 리수씨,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야, 야.
리수씨! 이쪽으로 앉으세요.
안 와요.
저기 리수씨, 철수도 철수지만 저도 외로운 싱글이거든요? 저는 리수씨 처음 본 순간에 심장이 딱 먹고, 야, 이렇게 이쁜 여자가.
야, 야.
왜?
얘 털어.
털어? 뭘 털어?
아이씨. 얘 지지배가 아니라 달렸다니까.
야, 너 지금 질투하는 거지? 리수씨, 달렸어요?
그래, 이 개새끼야. 나 돈 없어서 위에만 하나 밑에 못했다, 왜? 개새끼가 아픈데 건드리고 있어, 이씨.
조용히 해. 조용히 좀 하란 말이야.
조용히 하래잖아요.
야, 야, 에, 왜?
순미야! 순미야,
왜?
오늘 나랑 할래?
에이씨. 하는 것들은 철수야! 철수야!
아줌마,
어?
한번 주라.
뭐? 뭐 줄까?
주소.
아이, 존만한 새끼 어디 가서 이 눈지방에 조 낑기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이 씨발, 너 안 가? 아이, 이 쌍 새끼 안 가, 이 새끼야. 이 쌍놈의 새끼.
같은 여자로서 참 부럽네요. 어떤 년은 남자복도 많고 나같이 박복한 년이 없어요.
아니, 씨발놈 이게 어디와 생패야? 같은 여자? 지랄하고 자빠졌네. 나 안 나가, 이 개새끼야! 이사님, 이 새끼 이거 남자예요. 턴대니까요, 털털털털!
아유, 이 씨발놈. 뭘 꼬라보냐. 먹물을 쫙 꼬라볼라, 씨. 그럼.
아, 저 씨발놈이. 저 이사님, 머무를 쪽 빨아버린다는데요? 저기 이사님, 차 대기시켜 놨거든요.
이런 씨, 네가 친구 맞냐?
아니, 내가 뭐.
초원아. 초원 엄마야.